생각해보세요. 별 생각 없이 시켜먹는 치킨 두 마리 정도의 금액으로 당신의 부수익을 만들어줄 엄청난 노하우를 얻어갈 수 있다면 당신은 배달 음식과 이 재테크 중 어떤 걸 택하시겠습니까? 세 달. 재테크라고는 생초보인 제가 한 달 아니고 하루에 최대 사백만 원을 버는데 걸린 시간은 단 세 달이었습니다. 심지어 첫 일주일은 투자 방법이나 뭐 이 프로그램을 익히는데 시간을 써서 제대로 재테크를 하지도 못했는데 말이죠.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별다른 투자 경험 없이 하루에 사백만 원 매출을 만들 수 있었을까요? 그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어떤 조건도 없고요. 돈 한 푼 받지 않고 말입니다. 아래 링크를 통해 정말 간절하신 분들이라면 제 사비를 털어서라도 돈 한 푼 받지 않고 다 알려드려요. 처음에는 생소한 용어들로 어색할 수 있어요. 처음 접근해보는 투자라 복잡해 보일지 모릅니다. 하지만요, 다 똑같아요. 내가 한 발 내딛고 조금 더 파기 시작하는 순간 너무 쉽게 보일 거라는 거죠. 걱정할 시간에 행동하세요. 여러분들이 손해보실 건 단 하나도 없습니다.